문득 알았어. 그렇게 집착했던 일로서 성공. 그것 빼곤 모두 가지고 있다는 걸 말이야. 가장 절실했던 그것 말고는 모두 누리고 있었어. 바라지도 않았는데 자연을 바라보는 테라스가 있는 집에서 살고 있어. 비싸고 좋다는 집을 들여다봐도 그냥 난 이 위치에 이 정도 크기 우리 집이 딱 좋아. 더 바랄 것이 없어. 귀여운 아들 둘. 서로 정말 다르긴 하지만 가족밖에 모르는 가정적인 우리 남편. 더 바랄 것이 없어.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건강한 몸, 적당한 외모. 이 정도의 나에게 감사해. 정말 그거 딱 하나였네. 세상의 인정. 나의 글과 나의 영상이 인정을 받았으면 하는 그거. 가장 집착했던 그것 하나만 가지지 못하고 있네. 지금 누리는 행복은 모두 다 자연스러웠어. 조급하고 간절할수록 얻지 못했지. 그러니 이제 나는 내려놓으려 해. 이렇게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창조를 하는 이 시간. 나는 더 바랄 것이 없어. 내가 바라던 영감 있는 삶, 최고 버전의 나로 지금 살고 있으니 그걸로 된 거야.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어.